엄마 사. 우지 엄마.
피노
응? 피노도.
다.
다. 아? 애기 거? 집에서 먹는 국수랑 맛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
왜? 엄마 그래서 먹는데? 한 번 먹기가 그래서 그러지?
엄마.
엄마 닭.
아빠.
아빠 닭은 수탉.
냠냠 먹어볼까? 그럼 엄마 피노 줘야겠다. 이거 봐. 후루룩 먹어보자. 이거 먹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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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우와. 다니는 길은 인도. 알았어요? 네.
우지 아빠 어디?
우지야. 우진이도.
아, 까마귀도 있네 여기. 아, 아, 아. 오, 바다. 맞아. 저기 내려가서 엄마가 내려줄게.
어? 여기 있네. 우주 없네.
삐뚤어 빠뚤어?
그치? 우와, 주스. 우진 이거. 안녕. 반짝 반짝. 네.
야옹이들.
우주 야옹이는 어딨어? 야옹, 맘마는? 뽀뽀해주는 거야? 맘마. 차야?
아, 맞아요, 맞아요.
아.
하트 하트.
그럼 반짝반짝. 그리그리. 엄마 아. 엄냠냠. 우주 아.
탑으로 이렇게 흙을 뜨는 거야, 모래를. 탑. 우와.
우리도 간다.
괜찮아. 파도가 물대.
있지.
아,
우주 후?
파도가 금방 와. 이거 어떡해.
해줄게, 달달이랑.
쭉 넣어봐.
줄 위로 가야지. 지지 지지. 지지야.
우주.
맛있었어?
출발!
우와. 우와, 이건 뭐야?
우주도 저기 앉아볼까?
데까지 올라갈 거야. 이거
뭐가?
둘 다 얼굴이 잘 안 나오네.
무서워. 우진이 안 하죠? 우진이 안 하죠? 어, 무서워. 무서워, 우진이. 우주 이거
아니야. 어, 안녕.
뜨겁지 않을까?
아빠한테 안녕해.